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섹시베이비입니다. 오늘은 마이크를 한번 바꿔봤는데 어, 소리가 예전보다 잘 들리실지 모르겠네요. 어, 오늘은 디스코드 강좌 네 번째 시간이죠. 어, 지난 시간에, 지지난 시간이었나? 뭐 암튼 그 텍스트 파일을 불러오고 새로 쓰고 이거를 디스코드 봇을 통해서 하는 방법을 알아봤었습니다. 근데 댓글로 문의 주신 내용 중에 어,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봇에 이렇게 학습 이렇게 치고 기억 느니야 이렇게 치면 그대로 불러오는 기, 기능이 있었거든요. 이거를 궁금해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오늘은 이걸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난 시간까지 작성했던 거 파이썬 파일을 그대로 불러와 주시고요. 여기서 위쪽에 저는 이미 추가를 해놨는데 이거 우리가 엑셀 파일을 이용해서 저 기능을 사용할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위쪽에 import open py excel 이거를 추가해 주셔야 돼요. 이거를 추가해 주셨으면 이제 본격적으로 명령어를 입력해 볼 텐데 if message 점 contents 점 starts with 느낌표 기 아니다 학습 땡땡 엔터 이렇게 하고 일단 파일은 open pyexcel 점 load worksheet 아니다 workbook 하고 여기에 우리가 불러올 엑셀 파일 이름을 적어주면 돼요. 음, 기역 점 어, 확장자가 뭐였지? 엑스엘에스엑스 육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파일을 불러왔으니까 그 안에 있는 시트를 또 불러와야겠죠? 시트는 파일 점 active 이렇게 해주시면 우리가 불러온 파일이라는 이제 엑셀 파일에서 그걸 활성화를 시켜서 시트라는 변수에다가 저장해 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안에 내용물들을 살펴볼 텐데, 음, 일단 반복 구문을 하나 써줄게요. For I in range, 뭐 기억할 수 있는 한계를 정하는 건데 일단 오십 개 정도 하고, 음, if sheet 큰 따옴표 안에 a 넣고 플러스 st, str i 뒤에 대괄호 닫고 점 value는 두 번, 음, 는 두 번 하고 큰 따옴표 안에 이거 바 하나 넣어주시고요. 땡땡 엔터 하고 밑에 sheet a 플러스 str i 점 value는 아, 그 전에 위에 시트 밑에다가 뒤에 우리가 기억하려는 부분을 쪼개서 저장해 놓은 변수가 있어야겠죠? 그러면 run은 message 점 contents 점 split 큰 따옴표 안에 띄어쓰기 한번, 띄어쓰기로 메시지 입력받은 거를 나눠서 run이라는 변수 안에다가 저장하라는 명령어입니다. 그러면 run 음, 대괄호 일 하고 밑에 또 sheet 이번엔 b 플러스 str i 점 value는 run 이 이렇게 해놓으면 일단 설명을 드릴게요. for가 반복문이라는 건 지난 시간에 배웠죠? i를 일부터 오십이 될 때까지 이 안에 있는 구문을 반복하라는 뜻이고요. 일단 하나씩 볼게요. i가 일일 때 먼저 보면 만약에 i가 일이니까 시트 에이 일이 그 값이 이거 바, 우리가 빈 시트는 다 바로 이따 바꿔놓을 거거든요. 만약에 에이 일이 바, 빈 시트로 돼 있다면 에이 일은 런 일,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학습, 느니야, 사랑해 이렇게 나, 적었잖아요. 그러면 여기 런 일이 느니야가 되는 거고 런 이가 사랑해가 되는 거니까 에이 일에 느니야를 넣고 비 일에는 사랑해를 넣어라, 이런 식으로 기억을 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어, 에이 일이 이 바가 아니라면, 그러니까 다른 학습한 게 들어있는 시트라면 그거는 그냥 여기 if 문의 조건이 충족이 안 될 테니까 넘어가고 또 이로 해봤을 때 if가 되는지 한번 보고 삼으로 보고 사로 보고 이렇게 오십 번까지 쭉 하는 거죠. 그리고 일단 <clears throat> 저장을 한 번만 해야 되잖아요. 여기서 일일 때 만약에 빈 시트라서 저장을 했는데 이일 때 또 와서 또 저장을 하면 안 되니까 만약에 일단 if문을 한번 돌아, 돌았다면 이렇게 브레이크를 써가지고 브레이크가 반복문을 탈출하라는 뜻이거든요. 이걸 한번 이렇게 저장을 했으면 또 계속 반복하지 말고 여기서 브레이크 해라 이런 뜻입니다. 이렇게 저장, 그 안에 내용물을 다 변경을 했다면 파일을 세이브 해주면 됩니다. 안에 다시 똑같이 기억 점 엑스엘에스엑스 이렇게 하면 이 파일에다가 저장을 해줄 겁니다. 일단 한번 해볼게요. 아, 일단 여기서 중요한 게 이렇게까지 기껏 다 해놓고 시트를 막상 안 만들어 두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작동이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설정했던 대로 A 부분의 빈 시트는 다 이렇게 바로 만들어 놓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저장, 기억.
이렇게 해서 이거를 그 봇 프로젝트가 있는 폴더 안에다가 넣어주세요. 그러니까 이 기억 점 엑스엘에스엑스 파일이랑 우리의 메인인 디스코드 봇 점 피와이랑 같은 폴더 안에 위치시켜야 해요. 이렇게, 이렇게까지 한 다음에 디스코드 봇 점 피와이를 실행해줍니다. 그리고 학습 매니아 사랑해 이렇게 하고 이걸 열어보면 이렇게 두 개가 잘 기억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기억은, 기억은 시켰고요. 어, 기억을 시켰으니까 이제, 아니, 학습을 시켰으니까 이제 기억을 불러오도록 하는 명령을 넣어줘야겠죠? 일단 여기서 이렇게 이 네 줄은 그대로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복사해줍니다. 그리고 학습 대신에 느낌표 기억, 두 번째, 세 번째는 그대로 두시고 여기 네 번째에서 런을 메모리, 이건 뭐 굳이 똑같이 해도 상관은 없는데 어차피 그냥 변수 지정하는 거라 그래도 좀 보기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서 런이었던 걸 메모리로 바꿔줬습니다. 그리고 for i in range 일부터 오십일까지 땡땡 if 이거 긁어오시고 붙여넣기. 이번에는 반대로 해야겠죠? 불러오는 거니까 A 몇 번, 어, 그러니까 A열의 시트 중에서 그 내용물이 바가 아닌 것들, 바가 아니라면, 음, 아니다, 다시 할게요. 점 value가 메모리에 일, 일이, 어, 일이 두 번째니까 기억 느냐 이렇게 하면 그 옆에 있는, 어, 사랑이를 불러오게 만들어야 되는 거니까 메모리에 일이 일과 같다면 음, await를 하나 복사해 주시고 이 뒷부분을 sheet 대괄호 큰 따옴표 b 플러스 str i 대괄호 뒤에 점 value. 음, 이것도 똑같이 일부터 오십일까지 반복하는데 만약에 a의 i 번째가 우리가 찾으려고 하는 기억, 기억 뒤에 적은 거 그거랑 똑같다면 그 뒤에 붙어있는 b의 i 번째 그거를 어, 채팅창으로 출력해라, 그런 뜻입니다. 여기서는 굳이 엑셀 파일을 수정한 게 없기 때문에 음, 저장은 안 해주셔도 괜찮아요. 대신에 어, 브레이크는 하나 해줍시다. 이렇게 하고 기억 내니야 사랑해 이렇게 잘 기억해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어, 학습을 시키거나 기억을 할 때 어, 아니다. 기억을 할 때는 어차피 대답이 있으니까 상관없고 학습을 할 때 이게 잘 학습이 됐는지 안 됐는지 엑셀 파일을 어, 직접 열어보지 않으면 확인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학습이 잘 됐다면 여기서 명령어를 하나 출력하도록 해줍시다. 출력문 하나 복사해서 붙여넣기, 뒷부분을 어, 단어가 기억 학습되었습니다. 이렇게 쳐주고 학습 내니야 안녕 이러면 단어가 학습되었습니다 라는 말을 띄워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제대로 됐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기억 내니야 아, 이렇게 하면 그 느니아가 두 개씩 돼 있잖아요. 음, 그럼 안 되고 새로운 거. 학습, 베이비, 사랑해, 기억, 베이비. 이렇게 똑같이 사랑해를 말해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만약에 느니야 안녕하고 그 다음에 또 다시 학습 느니야 사랑해 이렇게 했을 때 느니아를 안녕이 아니라 사랑해로 다시 덮어쓰게 만들어주는 방법도 있어요. 그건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우리가 이거를 할 때 음, 이게 안에가 그, 안에가 그냥 빈, 어, 빈 시트일 때만, 바일 때만 이거를 지정해 주도록 만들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또는 그래서 복사하고 뒤에 붙여넣기 하고 이 큰 따옴표 안에 게, 아, 큰 따옴표가 아니라 여기를 지우고 런 일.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했던 걸 예로 들자면 A의 일이 빈 시트거나 아니면 어, 우리가 기억시키려는 단어, 이미 똑같은 단어가 있거나 하면 그 시트에다가 바로 덮어 써라, 이런 명령어가 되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아니, 기억이 아니라 학습 베이비 안녕 기억 베이비. 그러면 아까 사랑해에서 안녕으로 덮어 씌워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엑셀 함수를 이용해서 단어를 학습하고 다시 기억해내는 그런 기능을 배워봤고요. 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더 알고 싶은 기능이나 뭐 궁금한 것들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섹시베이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